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명철하다 일컬음을 받고 입이 선한 자는 남의 학식을 더하게 하느니라. 명철한 자에게는 그 명철이 생명의 샘이 되거니와 미련한 자에게는 그 미련한 것이 징계가 되느니라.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그의 입을 슬기롭게 하고 또 그의 입술에 지식을 더하느니라. 아멘.
우리가 살다 보면 반드시 이유가 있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아무렇게나 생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을 창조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가 왜 언약의 말씀에 주의해야 하는가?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왜 언약의 말씀에 주의하는가? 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선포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단계로 왜 언약의 말씀에 주의하는가에 있어서 첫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주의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 가운데 좋은 것을 얻기 위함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디에 중점을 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세상 살아갈 동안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주의하십시오. 왜 우리가 언약의 말씀에 주의하는가? 언약의 말씀에 주의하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 가운데 좋은 것을 얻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잠언 16장 20절을 봅시다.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한 자는 복이 있느니라. 그래서 여러분들 왜 언약의 말씀에 주의하는가? 언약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 주의하는 이유는 말씀에 주의할 때 좋은 것을 얻게 하신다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세상 살 동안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모든 좋은 것을 받으며 누리며 하나님의 선한 청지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쓰임받는 복된 크리스찬들이 되십시오. 두 번째 단계에 있어서 왜 언약의 말씀에 주의하는가? 우리가 왜 언약의 말씀에 주의합니까? 주의 말씀은 내 발에 등이요 내 길에 빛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태산을 넘어 헝겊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뭐 한다고요? 태산을 넘어 헝겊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아멘. 바로 여러분들 왜 언약의 말씀에 주의하는가? 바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따라갈 때 여러분 길을 잃어버릴 수 없습니다. 예, 방황하는 인생이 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시편 119편 105절 106절 봅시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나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됩니다. 예, 아브라함이 창세기 12장 4절 보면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아멘. 이 말씀을 따라가냐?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내 길에 비치기 때문에 그래서 길을 잃어버릴 염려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제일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 여러분들은 근신하며 깨어 기도하며 항상 여러분들은 말씀에 주의하십시오. 예, 말씀이 바로 여러분의 영혼의 등이고 빛이 되기 때문입니다. 즉 여러분 발의 등이고 길의 빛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헤매일 수가 없고 길을 잃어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왜 언약의 말씀에 주의하는가? 세 번째 있어서 우리는 언약의 말씀에 주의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거짓이 아니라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거짓 것을 쫓아가지 마십시오. 마귀는 거짓의 아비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통하지 않고선 아버지께 갈 수 없다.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말씀이 육신이 돼서 오신 분입니다. 그분은 요한복음 1장을 보게 되면 그분은 말씀이고 또 하나님이 함께 계셨고 하나님이라고 성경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이기 때문에 말씀에 주의하십시오. 허탄한 것을 따라가지 마십시오. 거짓된 것을 따라가지 마십시오. 진리의 말씀. 예, 우리가 이 언약의 말씀에 주의하는 건 말씀은 진리이기 때문에. 근데 성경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래서 요한복음 17장 17절을 봅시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이다. 예, 진리 이름을 거룩하게 하는 겁니다. 근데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할렐루야. 예, 말씀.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뭐하리라? 자유케 하리라. 모든 흑암의 세력부터 자유케 됨을 선포합니다. 예, 또 하나님 말씀은 진리라고 성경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의 강령은 진리입니다. 자, 시편 119편 160절 봅시다. 주의 말씀의 강령은 진리요니 주의 의로운 모든 규례를 영원하리다. 하나님 말씀은 1.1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영원합니다. 진리, 이 말씀을 여러분들 소중히 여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1장 5절 봅시다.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복음이 뭐예요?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왜 언약의 말씀에 주의하는가? 네 번째로 언약의 말씀에 주의할 때 여러분들은 깨닫는 지혜를 얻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 시편 119편 130절 봅시다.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어 우준한 사람들을 깨닫게 하나이다. 예, 잠언 1장을 보게 되면 하나님 말씀은 우준한 자를 지혜롭게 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혜 부족하거든 꾸짖지 않고 후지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십시오. 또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 많이 읽으십시오. 예, 언약의 말씀에 주의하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깨닫는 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성경 말합니다. 존귀에 처할 줄 아나 깨닫지 못하는 백성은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 했습니다. 교회 발도장 찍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한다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여러분들 진짜 말씀에 주의함으로 말씀을 소중히 여김으로 그 깨닫는 지혜를 다 받을지어다. 그래서 여러분의 인생의 집은 뭐로 세워야 되냐? 지혜로 건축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24장 3절 4절을 읽어봅시다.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4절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느니라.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깨닫는 지혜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예. 왜 언약의 말씀에 주의하는가? 예. 다섯 번째로, 우리가 말씀에 주의하지 않고 말씀을 멸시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패망에 이를 수밖에 없습니다. 누가 말씀을 멸시하나? 교만한 자가 말씀을 멸시합니다. 그래서 잠언 13장 13절을 봅시다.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자기에게 패망을 이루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받느니라. 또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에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는 게 교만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명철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범사 하나님을 인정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길을 지도하십니다. 잠언 3장 5절부터 6절 말씀을 봅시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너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러면 너 길을 지도하시리라. 그래서 여러분들은 절대로 말씀을 멸시하지 마십시오. 예, 말씀을 멸시하다 망한 사람이 되면 사울왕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 소돔과 고모라가 죄악이 가득 찼어요. 그래서 심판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서 롯을 만나게 하고, 소돔과 고모라에서 나오게 했잖아요. 그리고 말씀을 줬는데 뭐예요? 뒤돌아보지 말라. 뒤돌아보면 뭐가 된다고? 소금기둥이 된다 그랬어요. 근데 롯의 아내는 뭐였습니까? 말씀을 멸시했기 때문에 뭐가 됐습니까? 소금기둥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멸시하게 되면 패망에 이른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도신 가운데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범사 하나님을 인정하고 말씀을 멸시하지 마십시오. 다시 한번 잠언 13장 13절을 읽어봅시다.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자기에게 패망을 이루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받느니라. 또 우리가 왜 언약의 말씀에 주의합니까? 우리 크리스찬들은요, 말씀으로 거듭났기 때문입니다. 너희가 거듭나지 않는다면 어디에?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예수께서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거듭나야 됩니다. 바로 왜 우리가 말씀에 주의하는가? 크리스찬은 말씀을 거듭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1장 23절 봅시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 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근데 이 말씀은요, 영원토록 있습니다. 땅에 떨어지지 아니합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1장 24절 25절까지 읽어봅시다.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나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뭐한다? 거듭난다. 거듭나야지만 어디 들어갈 수가 있다? 하늘나라, 천국에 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언약의 말씀에 주의하십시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왜 언약의 말씀에 주의하는가? 예. 일곱 번째로 왜 우리는 언약의 말씀에 주의합니까? 예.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자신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예. 하나님 말씀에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말씀이 능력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장 37절 봅시다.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말씀에 주의하십시오. 여덟 번째로 왜 언약의 말씀에 주의하는가?
바로 우리가 위험한 경지에 있을 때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말씀을 보내서 말씀으로 우리를 위험한 경지에서 건져내십니다. 그래서 말씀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달으십시오. 왜 언약의 말씀에 주의하는가? 그 이유를 분명히 깨닫고 오늘부터 여러분들은 항상 언약의 말씀에 주의하는, 말씀을 소중히 여기는 그런 크리스찬이 되십시오. 하나님께서 위험한 경지에 빠진 분들 영적으로나 재정적으로나 건강적으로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보내서 건져내십니다. 시편 107편 19절부터 20절입니다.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구원하시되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뭘 보내요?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아멘. 예, 말씀이 우리를 건져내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참 소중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말씀에 주의하십시오. 아홉 번째로 왜 언약의 말씀에 주의합니까? 바로 우리는 크리스찬인데 믿음을 살기 위해서예요. 근데 믿음이 있으려면 말씀에 주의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 여러분들 믿음은 뭐를 듣기 때문에? 믿음은 들음을 생기고 들음은 누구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 10장 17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그래서 여러분들 믿음은 들음을 생겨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가 왜 언약의 말씀에 주의하는가? 크리스천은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온 모든 말씀을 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크리스천들이잖아요. 예, 크리스천은 뭐를 산다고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는 말씀을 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4장 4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아멘. 예. 그리고 우리가 왜 언약의 말씀에 주의하는가? 여러분들 말씀을 의지할 때 문제 해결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아무리 노력하고 뭔가 해도 안 됐을 때 여러분들은요 말씀을 의지하십시오. 베드로가 밤새워 고기를 잡으려 애써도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가 그 난간에 부딪혔을 때, 문제에 직면했을 때 문제 해결했던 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했기 때문에 문제 해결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십시오. 그래서 성경 말씀 누가복음 5장 4절부터 7절 봅시다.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이 많아 그물이 찢어진지라. 이에 다른 배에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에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여러분, 문제가 있을 때 말씀 의지하십시오. 허탄한 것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마지막으로 우리가 왜 언약의 말씀에 주의하는가? 말씀을 지켜 행하고 여러분들 순종하면 살고 번성하고 모든 복을 하나님께서 내려주십니다. 여러분들이 하는 일들이 다 생존하고 번성하기를 원하십니까? 예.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명령을 지켜 행하십시오. 그럼 여러분들이 살고 생존하고 번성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신명기 8장 1절 봅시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아멘. 왜 언약의 말씀에 주의하는가? 그래서 우리는요, 오늘 마지막으로 한 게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 뭐 한다고요? 예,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고 순종하면 여러분들은 살고 생존하고 번성하고 또한 모든 복을 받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28장 1절 2절 봅시다. 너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뭐하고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너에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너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뭐하면 청종하면, 이게 순종함입니다. 예, 오베이 하면 이 모든 복이 너에게 임하며 너에게 이르르니. 아멘. 그러면서 이제 쭉 나오면 14절 모든 복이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이 왜 언약의 말씀에 주의하는가? 말씀을 의지하여 말씀에 주의함으로 돌파, 승리, 형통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선한 청지기로 일어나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십니다. 오늘 여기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급하고 강한 성령의 불이 한국과 전 세계에 임하여 지금 하나님의 군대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성령의 강한 불길로 한국이 타오르게 되리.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성령이 불로 임하리라. 성령의 강한 불길로 세계가 타오르게 되리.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성령이 불로 임하리라. 강한 성령의 불을 이 땅에 내려주소서. 메마른 심령들이 성령으로 타오르게 하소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교회를 일으키소서. 세상에 다시 오신 위대한 왕을 깨어 맞이하리. 부흥의 강한 불길로 주님의 나라가 임하리라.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성령이 불로
오순절 강한 성령의 불이 하나님의 남녀 모든 백성들의 머리 위에 임하여 하나님의 군대를 일으켜 다시 오시는 주의 재림을 준비시키고 있습니다. 지금은 자다가 깨어 일어날 때입니다. 할렐루야!
오순절 강한 성령의 불이 이 땅에 내려주소서. 내 나의 심령들이 성령으로 타오르게 하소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교회를 일으키소서. 세상에 다시 오신 위대한 날을 예언 맞이하리. 세상에 다시 오신 위대한 날을 예언 맞이하리. 우리의 강한 불길로 주님의 나라가 임하리라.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성령이 불로 임하리라.